상은 대상, 최우수상, 우수상, 장려상인데 백오십만 원, 칠십만 원, 오십만 원, 삼십만 원의 상금이 수여가 되겠습니다. 자, 참가번호 이 번 오시죠. 아, 이번 대회에도 예, 다양한 장르의 노래들, 음악들과 또 연령대도 다양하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셨습니다. 본인 소개 좀.
예, 안녕하세요. 경기도 화성에서 온 최현무라고 합니다.
예, 화성에서 어떻게 여기까지?
아, 제가 학교를 여기서 한 십 년 이상 다녔어요.
아, 대전에서.
네, 여기 카이스트에서.
아, 카이스트 출신이십니까?
네네네.
예. 근데 카이스트 출신 분들이 아티스트 음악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
아주 많은 건 아닌데, 어, 그래도 꽤 있습니다.
네. 아, 눈에 띄어서 그런가요?
예, 예, 맞습니다.
<laughs> 아, 원래 그럼 음악을 좋아하세요, 노래를?
<laughs> 아, 계속 좋아해서 이제 회사 다니면서는 계속 그 밴드에서 보컬도 하고,
어, 그럼 지금은,
지금은 어, 작년에 퇴사해서 지금 잠깐 쉬- 쉬고 있는 중입니다.
네. 아, 그렇군요. 카이스트 나오신 분도 좀 잠깐 쉬기도 하시고.
나이가 사실 좀 많고,
<laughs> 예, 예. 화성에서 누구랑 오셨어요?
아, 저 혼자 왔습니다.
혼자?
네. 뭐, 아니, 제이의 고향 같은 곳이기 때문에 대전이, 예.
아, 자신, 자신감이 있으신 거. 아, 편안하게. 여기 대전에 지인이 많이 있으시겠네요.
어, 많이 있습니다. 예.
예.
동기들도 있고, 선후배들도 많이 있고요.
음, 일 번 노래하신 여성분 노래 듣고 무슨 생각을?
너무 잘해요.
아, 너무 잘해요.
네. 저는 사실은 대중가요를 준비하긴 했지만, 어, 지금 오월달이잖아요.
예. 예.
오월달이 이제 어버이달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, 저희 어머니가 이제, 어, 재작년에 돌아가셨어요.
네. 아, 네.
네, 그래서 어머니 생각하면서 만든 곡, 그 창, 예, 창작곡, 자작곡으로 이제 제가.
자작곡을. 네. 그러면 가사에 조금 신경을 쓸까요?
네네네.
어, 그렇군요. 준비하신 곡명이 연모.
네.
예. 자, 화성에서 오신 분이고 대전에서 십 년 정도 또 계셨다고 하니까 뭐 제이의 고향일 수 있겠어요. 자, 어머님 그리면서 준비한 노래 창작곡입니다. 연모, 큰 박수로 함께하겠습니다.